안녕하세요, 브라질 형제입니다. 마지막 영상에서는 브라질 언론이 손흥민 선수 해트트릭에 열광하는 모습들을 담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해트트릭을 기록한 후에 브라질 팬들의 반응입니다. 함께 보시죠. 손흥민은 월드 클래스가 아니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는 그냥 괴물이다. 왜 토트넘 팀에서 해리 케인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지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은 정말 잘한다. 어쩌면 이제 그에 합당한 인정을 받게 될지도 모른다. 프리미어 리그에서 호날두보다 더 많은 골을 넣는 것은 대단한 일입니다. 월드 클래스 선수. 정말 대단한 선수인 손흥민. 매우 기술적이고 항상 위치 선정이 좋습니다. 미쳤다. 손흥민이 행복하다면 나도 행복하다. 토트넘의 새로운 공격수 겸 수비수인 로메로가 벌써 두 시즌 만에 히샤를리송을 넘어섰네요. 손흥민은 천재다. 더 나은 팀에 있었다면 이미 많은 타이틀을 거머쥐었을 것이다. 손흥민은 히샬리송이 한 시즌에 넣은 것보다 한 경기에 더 많은 골을 넣었다. 형님들, 손흥민의 첫 번째 골은 예술 작품이었어요. 칩샷을 삼십 번은 본 것 같습니다. 그는 정말 침착하다. 손흥민의 첫 골에서는 가지고 놀았다. 최고 선수. 손흥민이 어떻게 빅클럽에 못 갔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다. 너무 잘한다. 챔피언스리그 챔피언이 될 자격이 있다. 손흥민은 더 승리하는 팀인 레알 마드리드, 바이엘 뮌헨에서 뛸 자격이 있다. 그는 대단한 선수다. 그가 정점에 있던 호날두 축구의 모든 특성을 갖고 있다는 점이 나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다. 심지어 세리머니 하는 방식까지 비슷하다. 손흥민은 더 나은 팀에 가야 합니다. 훌륭한 선수입니다. 놀라운 것은 히샬리송이 하이라이트에 전혀 안 나온다는 것. 손흥민은 두 다리로 슛이 가능하고 여기에 피지컬과 폭발력이 더해진 포지셔닝이 기가 막힌 선수다. 손흥민은 새로운 벤제마다. 팀의 간판 스타가 나간 후 진정한 크랙이 등장할 시간입니다. 케인이 떠난 후 손흥민은 호날두가 레알에서 떠난 후 벤제마와 같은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아마도 이것이 마침내 토트넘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다. 손흥민은 스트라이커로 단 한 경기에 히샬리송 한 시즌 한 거보다 더 많이 해냈다. 케인이 떠난 뒤 토트넘이 훨씬 더 잘한다. 우리의 소년이 돌아왔다. 엿먹어라 미토마. 토트넘의 손흥민 백사십팔 골. 너희들은 이 한국 선수의 위대함을 전혀 모르고 있다. 언론은 이 스타에 대해 거의 언급하지 않는다. 너무 잘한다. 어떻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바이엘이 안 데리고 갈 수 있는가. 손흥민은 세계의 피니셔 탑 파이브다. 드디어 손흥민이 포텐을 터트릴 수 있겠구나. 손흥민은 항상 케인과 함께 토트넘을 이끌었지만 이제 케인이 없으니까 언론은 그가 항상 만들어낸 모든 것을 더 잘 보게 될 것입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과분하다. 이 팀의 문제는 해리 케인인 것 같아요. 그가 떠나고 나서야 팀이 완전히 바뀌었다. 나는 손흥민의 열렬한 팬입니다. 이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선수 상위 삼 위에 쉽게 진입합니다. 손흥민은 월드 클래스입니다.
그는 어떤 빅팀에서도 뛸 수 있는 완벽한 조건을 갖추고 있다. 댓글을 보면 브라질 팬들이 브라질 선수인 히샬리송보다 손흥민을 더 좋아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브라질 팬들은 케인이 없는 팀에서 더 자유롭게 뛰는 걸 보고 싶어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너무 자랑스럽고 그를 항상 응원하는 브라질 팬들이 너무 감사합니다. 브라질 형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